예. 그 다음에 하루 수학은 제 생각에는 한 네 시간?
네.
예, 네 시간 정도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일단 전반기 일에서 삼 주차 학습 계획 보시면요. 삼, 그래도 삼 등급 친구들까지는 보통 삼 점은 다 맞추니까 삼 점 건너뛰고 사 점 위주가 아마 핵심이 될 거라서 사 점 위주의 기출들을 집중 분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
제가 여기서 그냥 풀어요 라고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집중 분석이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틀린 거 있으면 단순히 계산 실수 정도는 뭐 그냥 그럴 수 있습니다.
음음. 음.
자기 이제 습관을 좀 더 음, 다듬어 가지고 이제 수능할 때 계산 실수 안 하도록 하시면 되는데, 진짜 몰라서 틀린 거는요, 여러분들 그냥 해설 보고 넘어가시고 그러시면 안 되고요.
음. 음. 음.
영상 꼭 활용하세요. 예, 영상에서 나타내주는 그 경향성을 얻어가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
음. 음.
그래서 이것도 동일하게 수원 육 일, 수투 육 일, 선택 과목 육 일 얘기를 드리고요.
음.
그럼 대단원 하나당 이틀씩 쏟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고 나면 이제 삼 일 남았는데 그때 수능 특강 엘브이 투 가서요, 내가 그 엘브이 투에 있는 문제들 아까 제가 얘기 드렸지만 되게 이번에 고퀄리티라고 얘기 드렸다 보니까 그거 다 한번 풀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음음.
예.
음.
그러면서 이제 <clears throat> 모의고사는요, 제 생각에는 주 일 회만, 그러니까 막 아마 주변 친구들 보면 주 이 회, 삼 회 뭐 매일매일 모의고사 본다 막 그런 친구도 많을 거예요.
음음. 음음.
모의고사 콜렉터 친구도 있을 건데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.
네.
네, 자기가 가야 되는 길에 좀 집중을 하시길 바라겠고요.
음. 음.
제 생각에는 지금 삼 등급 친구들이면은 경향성 파악이 다 안 된 거라 모의고사 재는 거는 주 일 회면 충분합니다.
음음. 음.